결국 크리스 아예 삭제됐어. 아, 오카베. 그래, 울어도 돼. 이건 진짜 울어도 돼. 갑, 아, 갑자기 눈물이 흘러넘쳐. 나는 제자리에 무릎을 꿇은 채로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ああ、そうだな。このラボによにんめのラボメンなんていない。いなかったよ。
저 솔직히 있잖아요. 아까부터 계속 안 울라고 이 악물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눈물이 나왔어. 아씨, 진짜. 산타한테 선물 진짜 못 받겠다, 이제. 아씨. 그, 그 존재는 세계에 부정당했다.
オカリン、何か悲しいことがあったんだね。
아, 근데 어떻게 이미 울었어요, 지금. 눈물 주룩 흘렀어, 지금 또. 아. <laughs> 아, 안 돼, 잠깐만. 울다가 웃으면 안 돼. 그게 더 안 좋아. 이게 뭐야. 아, 울다가. 아, 마유리의 손이 내 등을 쓰다듬는다.
マユシーはね、オカリンの力になってあげたいよ。
그런 마유리를 끌어안고 나는 소리 죽여 울었다.
オカリン、泣かないで。
저 아마 있잖아요. 진엔딩 플레이 하면은 말 한마디도 못할걸요, 아마. 애니 보면서도 얼마나 짠했는데, 그게.
マユリはどこにも行かないでくれ。ずっとそばにいてくれ。頼むよ。
진짜 저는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 너무 감정이입을 잘해. 감수성도 그렇고. 아, 진짜. 진짜 지금 제가 오카베 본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 지금. 마유리가 내 머리를 조심조심 쓰다듬는다.
マユシーはずっと一緒だよ。これまでみたいにずっと。
아, 나 진짜, 아, 아, 진짜 진엔딩 안 할래, 나. 맨날 이렇게 질질 울긴 하고 말이야. 아, 크리스의 존재가, 아, 콧물, 아, 사라진 것. 그게 아니요, 물 많이 먹은 브로콜리가 아니라요. 그냥 수분 자체가 많은 브로콜리입니다. 네. 아, 진짜 오늘 수분 쫙 뺀다. 아, 그게 세계선이 변했다는 증거. 내가 계속 바라봤던 세계. 스즈하가 시간을 거슬러 와서까지 이루려 했던 세계. 자유로운 미래가 기다리는 세계. 그곳엔 지금처럼 아무런 변화도 없는. 하다 보니까 급 하면서 숨이 막 이렇게 맥히서, 맥혀서 그렇게 들리는 거죠. 진짜 울었어요. 이게 캠방이 아니라 아시, 아니다. 캠방이었으면 또 더 놀렸을 건데. 그래, 캠방이 아닌 게 다행이네. 이게 울음이 팍 터졌다가 막 이렇게 참으려고 하니까 숨 삼키다 보니까 이게 웃는 것처럼 들리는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진정이 끝났어. 야, 브로콜리 근, 이제 울지 마. 안 울어도 돼. 아, 나의 불쌍이요. 아, 네, 잠깐만요. 잠깐만. 아직도 또 나, 나, 남았어, 남았어, 남았어.
마유리는 십칠 일 밤에도 십팔 일 밤에도 죽지 않았다. 그 후 삼 일간 상황을 지-, 지켜본 결과 모에카 일당이 습격할 기미도 사고에 휘말릴 징후도 보이지 않게 되어서야 아, 이제 괜찮다 고 확신했다. 다루와 함께 전자레인지와 아이비엔 오천백을 분해해 고철로 만들었다. 이걸로 두 번 다시 디메일을 보낼 수 없다. 그와 동시에 세렌과 라운드의 눈에 띄는 일도 없을 것이다. 라보 밑에 브라운관 공방에는 항상 그렇듯 점장이 사십이 인치 브라운관 티비를 보고 있다. 과거 인터넷 뉴스를 아무리 찾아봐도 라디온관에 인공위성이 떨어졌다는 보도는 없었다. 당연히 라디오관 벽은 상처 하나 없이 지금 이 순간도 영업 중이다. 아씨, 잠깐만. 또 느낌 쎄한데. 그 대신 칠월 이십팔 일 석간, 아, 사회면의 작은 기사로, 아씨, 방금 또 진정됐는데 또 울컥하려 그러네. 아, 마키세 크리스가 누군가에게, 아, 아니야, 아, 자, 진정해. 살해되었다는 내용이 실려 있었다. 그 뒤로 속보는 없다. 즉, 지금도 범인은 잡히지 않았다는 거다. 다루의 말에 따르면 최초 발견자인 나도 경찰에 몇 번이나 불려가 조사를 받았다는 것 같다. 당연하겠지만 내게 그런 기억은 전혀 없다. 어쨌든 마유리는 죽지 않았다. 내 목적은 드디어, 드디어 달성되었다.
オカリー。
야, 잠깐만. 끝이 아니었어. 더 있네. 어휴. 개찰구에서 나온 마유리가 손을 흔들며 달려온다. 전단지를 돌리는 메이드와 쇼핑객 사이를 빠져나와 내 얼굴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눈물을 글썽인다. 왜, 왜, 왜? 야, 아니, 마유리 와이카라고 갑자기. 왜 이래?
な、なぜ泣く？
설마 내가 그렇게 보고 싶었어?
아, 마유리, 마유리! 네, 여러분. 유튜브 좋아요, 구독, 트위치 팔로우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갑자기 뜬금없죠? 그런데 어떻겠습니까? 할 건 해야지. 네, 일단 에필로그 같네요. 일단 네, 봅시다. 마유리는 아무 말 없이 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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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모찌. 내 볼을 살짝 쓰다듬는다. 어, 울고 있지만 슬프다기보단 무척 감격한 것 같다.
オカリン、迎えに来てくれたんだね。
아, 설마 감동?
マユシーのこと、わざわざ待っててくれるなんて。
아, 어.
嬉しいよ。
아마 마유리가 남자였다면은요, 이런 말 했을 거예요. 진짜 저랑 마유리랑 성격 비슷하다라는 말을 했었을 거예요. 이 눈물이 진짜 많아. 나도 눈물 많고. 아, 진짜.
そんなことでいちいち喜ぶな。
아참, 일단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그 비유 혹시나 마유리 팬분들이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으니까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시면 됩니다. 네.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돼. 흥! 무서워. 악플 달릴까봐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마유리는 눈물을 닦고 얘의 그 덜렁이 표정으로 수수, 수줍어한다. 아유, 이뻐, 이뻐.
あのね、マユシーはオカリンの人質から恋人にクラスチェンジしたんだよね。
야, 전직 제대로 했네. 아, 잠깐만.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안 까먹고 있, 계속 기억하고 있을게요. <laughs> 잠깐만. 마유콜리는 뭐야? 마유, 마유콜리? <laughs> 아, 대박. 어, 괜찮은데? 마유콜리?
い、いかにも。
부끄러운 걸 대놓고 물어보면 대답하기 곤란하잖아. 응? 마유리. 아, 부끄럽게. 아무튼, 어, 드디어 우리는 사귀기 시작했다. 나는 그 기나긴 이십 일을 통해 마유리의 소중함을 깨달았고, 마유리 또한 날 좋아한다고 말했으니까.
よかった。夢じゃないんだ。
야, 욕 같다.
いいから、さっさとラボに行くぞ。こんなクソ暑いところに立っていたら、日射病で死ぬ。
아, 역시 오카베 부끄럼쟁이. 또 바로 말 돌리는 거 봐. <laughs> 마유리의 대답은 들은 채 만채하며 걸었다.
えー、でもね、ラボだってすっごく暑いよ。
아, 더워, 씨.
아, 맞다. 라보도 덥지. 에어컨도 없고 말이야.
扇風機があるだけマシだ。それに喉が渇いた。ドクターペッパーで一服したい。
아, 나도 닥터페퍼 꼭 마실 거야. 진짜 무슨 맛인지 궁금해. 일요일, Sunday. 이렇게 더운데도 불구하고 아키하바라를 찾는 쇼핑객들은 많은 짐을 들고 즐거운 표정으로 걷고 있다. 아, 나도 아키하바라 가서 저렇게 즐거운 표정으로 쇼핑하고 싶다. 열심히 해야지. 최근 나는 가끔씩 공허한 느낌을 받는다. 아무것도 바뀌지 않은 일상 풍경. 하지만 내 일상에는 몇 개의 부품이 빠진 것 같은 그런 착각. 그 공허한 느낌의 원인, 그건 크리스가 없기 때문일 거다. 하지만 완벽한 미래 같은 건 어디에도 없다. 그걸 손에 넣을 수 있는 여성 역시 존재하지 않는다. 착각해서는 안 돼. 지금 이 현실이야말로 내가 지금까지 바래왔고 쟁취한 미래. 내게 무엇보다 소중한 건 마유리가 곁에, 내 곁에 있다는 거니까. 그것도 어, 부끄럽게 연인 사이로. 흐흥. 오히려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이 행운이다. 난 보통 사람들보다 축복받은 것 같다. 샥. 어? 아, 잠깐만. 느낌 쎄한데? 그렇다가 문득 옆을 보니 마유리가 없었다. 뒤를 돌아봐도 없다.
マユリ？
얘 또 어디 갔어? 사라져버렸다. 아, 진짜 또 마유리는 항상 이래. 언제나 잠시 한눈을 팔면 맨날 이렇게 어디론가 이렇게 사라져버린다니까? 근데 갑자기 좀 불안해. 불안해. 하... Passive cloaking이라니. <laughs> 고스트야? 마유리는 아무데도 가지 않겠다고 했다. 분명. 그렇게 말했어. 나 역시 마유리가 없어지면 이 세계선을 선택한 의미가 없어.
マユリ！
아, 마유리! 어디 갔니? 불안감을 견디지 못하고 소리치면서 주위로 시선을 이리저리 돌렸다. 하지만 사람들 때문에 제대로 볼 수 없다.
マユリ！
아, 진짜 이 가시는 어디 갔어?
ここにいるよ。
어허이. 마나 다 됐나 보네. Cloaking 풀렸어. 아, 진짜 마유리 놀랬잖아. 그때 등 뒤쪽에서 마유리가 뛰어왔다. 손에는 어 센스. 덥닥하니까 또 빙수 사온 거 봐. 아, 진짜 이뻐.
<laughs> オカリン、暑いいって言ってたでしょ。だからね、一緒に食べようと思って。
아, 그래, 마유리 고마운데 있잖아. 빡치네. 얘기를 하고 가라고. 왜 말도 없이 그렇게 훅 사라지냐, 사람 불안하게. 그렇지만 헤헤헤, 아, 빙수, 빙수, 맛있는 빙수.
驚かせるなよ。
아, 진짜 가슴 철렁했다, 야, 또. 어. 아, 앙? 설마, 앙? 안도감에 나도 모르게 그 조그마한 몸을 어, 끌어안을 뻔했지만 <clears throat> 역시 공공장소에서는 그래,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참았다. 공공장소에서 잘못 이렇게 까딱 이렇게 잘못 껴안고 이랬다가는 죽창을 맞지. 조심해야 돼. 언제 어디서 죽창이 날아들지 모르니까. 빙수를 받아들고 <laughs> 빈손을 마유리에게 내밀었다.
捕まっていろ。
그래, 꽉 잡아. 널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laughs> 아이고 참 보기 좋다. 보기 좋은데 참 씁쓸하네. 어, 어, 어떡해. 둘이 손 꼭 잡았다. 근데 이런 말 하면 좀 우아하지만 마유리 손이 되게 족발같이 그려졌네. 손을 왜 저렇게 그렸을까? 아무튼 마유리가 내 손을 잡았다. 그 얇은 손가락에 어! <laughs> 아, 나도 깍지 잘 낄 수 있는데. 어, 어, 깍지, 깍지를 낀다. 아, 좋겠다. 부럽다. 깍지.
かき氷はラボまでお預けだ。路上で食べたら迷惑だろう。
아, 근데 그렇게 하면 빙수 녹을 텐데.
えー、でもね、溶けちゃうんじゃないかな。
그렇지. 여기서 빙수가 녹지 않게 할 방법이 있지. 주문을 외우면 돼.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이렇게 하면 돼. 이러면서 가면 돼. 알간 모르간.
しょうがないだろう。
주문을 외워 빨리, 오카베. 그러면 빙수가 안 녹는다니까, 신기하게.
そっか。うん、しょうがないよね。手をつないでたら食べられないもんね。
<laughs> 아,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의 그 반고리관을 자극시켜버렸군요. 죄송합니다. 그, 아, 저도 모르게 흥에 겨워서 그만.
あ、離さないぞ。俺は絶対に離さないからな。
에이, 너무 뻔했구나. 아, 민망하다 갑자기. 이것도 흑역사인데? 그렇게 되면. <laughs> 아, 어, 아, 부끄부끄? 되게 부끄.
マユシーだってね、離さないよ。
아, 아, 네. 그렇게 받아들여 주신다면야. 아, 또 힘이 나죠. 더 깝치겠습니다, 앞으로. 크흠. 마유리가 잡고 있는 손에 힘을 약간 준다. 족발 터지겠다, 야. 그 행동, 아, 그 행동에 사랑, 사랑스러움이 느껴진다. 아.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그 피나시면 빨리 빨간 약 발라요, 빨간 약. 면봉에다가 이게 빨간 약 콕 찍어가지고 싹 하면은 바로 그냥 상처 싹 아물어. 음, 직방이에요, 직방. 더? 아니, 뭐 나중에 혹하면 술 한잔 먹고 방송하죠, 뭐. 그럼 더 하겠지. 술 먹으면 저 애교 엄청 많아져요. 그래서 애들이 날 버리고 맨날 가지. 저 취하면 항상 친구들이 저를 버리고 가죠. 꼴보기 싫다고. 아무튼 자, 우리는 그렇게 나란히 걸었다. 어, 어 근데 에필로그가 생각보다 기네요. 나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일단 뭐, 네, 그러다가 마유리가 문득 라디오관 건물을 올려다본다.
ねえねえ、オカリン。
음? 왜?
あのね、起きているのに夢を見たことってある？
잠깐만. 이건 또 뭔 소리지? 깨어있을 때 꿈을, 꿈을 꾼 적이 있냐고?
夢？それは白チウムというやつか。
아, 잠깐만요. 근데 여기서 또 뭔가 하나 터질 것 같은 느낌인데?
そういう風に呼ぶの、オカリン物知りだね。
그래, 내가 아이큐 백칠십이야. 나 한 똑똑이 해.
あのね、それが誰だかはわからないんだけど、マユシーにはとても大切なお友達がいた気がするの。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것도 기억하는 것 같은데 또? 다 지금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마유씨에게 무척 소중한 친구가 있었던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아, 잠깐만. 또 눈물샘 장전해야 되나 또? 아, 잠깐만. 울기 싫은데 오늘은 더 이상 울면 안 되는데. 자, 아, 아. <laughs>
何？
아?
その大切なお友達のことを考えるとね、すごく切なくなって、胸のあたりがキューってなるんだ。
아, 잠깐만. 맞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왜 그냐 또.
たまにね、声も聞こえるんだよ。
아, 씨. 확실히 지금 확실히 기억은 안 났는데 계속 어물쩡 어물쩡 나나 본데 목소리까지 들린다고?
声って。
아, 씨. 아, 또 맴짓.
幸せになりなさいって。
아, 아, 잠깐, 이 실루엣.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저 행복해야 해, 저거.
あ、
아씨. 그런 것 같아요. 어. 여기서도 지금 미리 복선 깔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다음 작품을 위해서. 분명, 아니, 분명 전부 없었던 일로 만들었는데, 추억은 전부 없앴다. 아니, 희생시켰다.
その人がそう言ってくれたからね。マユシーは今こうしてオカリンと一緒にいられるのかもしれないね。
<laughs> 아, 진짜 여러분, 진짜 대박. 아, 빵 터진다, 갑자기 또. <clears throat> 아우. 아. 그렇지만 사람은 누구나 다른 세계선에서 체험했던 일을 희미하게 기억하고 있다. 그때의 기억은 무척 희미해지지만 확실하게 남아있다. 그게 뭐 꿈이라던가 공상, 데자뷰 등의 형태로 인식되고 있는 거겠지.
もし会えたら、ありがとうって言いたいな。
아, 고맙다고. 아하. 네, 갑자기 그렇게 또 등장하실 수도 있죠. 맞아. 기억하고 있는 건 <coughs> 잠깐만요. 아, 또 목이 메요. 아, 나뿐만이 아니었다.
その人、誰だったのかな。
얘기를 할까? 여기서 오카베가?
きっと神様だ。
아, 하느님일 거다.
そっか。神様、ありがと
아,
う。マユシーは、とっても幸せです。
음, 어, 신이 있다면 분명 하늘 위일 것이다. 마유리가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한다. 그리고 언제나처럼 한 손을 머리 위로 뻗는다. 새파란 하늘보다 더 위에서 반짝이는 별들과 악수를 하듯이. 어, Stardust Shake Hand. 이름 진짜 잘 지었다. 하, 나도 눈물을 참기 위해 하늘을 바라본다. 아, 두 손 꼭 잡고 이제부터는 마유리와 단 둘이서 손을 맞잡고 이 길을 걸어간다.
와, 네, 드디어 또 엔딩 하나가 끝났네요. 아, 이 엔딩도 되게 괜찮다. 이게 약간 크리스를 희생시키긴 했지만 나름 해피엔딩이네요. 클리어 리스트 이제 뭐 남았냐? 어, 두 개 남았네? 이게 두 개가 그럼 그건갑다. 크리스랑 진 엔딩. 야, 플레이 시간이 서른, 아니, 뭐야, 뭐 팔십사 시간씩 했어 내가? 와, 되게 많이 했다. 네, 어우, 드디어 다 했다. 다 했다. 씨지 보자. 씨지도 뭐 거의 다 모았네요. 이거는 아마 또 저쪽에 가면 나올 끼고. 근데 젤 바나나를 아직 못 구했는데. 못 구한 엔, 이게 씨지가 많네 아직. 뭐 no data는 없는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아, 네, 드디어 또 하나의 엔딩을 봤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번에 볼 엔딩은 여기 비어있는 칸. 누구? 크리스의 엔딩을 볼 차례입니다, 여러분. 그 크리스 엔딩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Steins Gate 방송은 여기서 끝! 엘 프사이 홍그루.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많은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했습니다.